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짜잔. 장수풍뎅이를 또 잡아와.
이야, 지금 밥
영상
이거,
먹는 건데
오랜만이다.
네, 이거 장수풍뎅이 수컷이에요.
안녕. 어이 깜짝 놀랐어.
근데, 음,
여기 잡으면 아무것도 못.
골프장에서
어, 골프 치러 갔는데, 골프장에는 조명탑이 있거든요.
야간 골프.
그 조명탑이, 어, 이런, 그런, 이런 갑각류들, 이런 벌레들이 나방이하고, 어, 어, 나방이하고
벌레?
나방이 가까운가?
이런, 음, 사슴벌레하고 이런 것들이 그 불빛에 엄청 많이 날라와요.
나방이가 있어? 얌.
그래서
그때도 말했을 텐데 얘, 얘네들은 가슴뿔을 잡는 게 좋아요. 뗄 때는 이렇게 가슴뿔을 잡고 뒤로 가다 보면
그 이마 아니야? 가슴이야?
아직 이게 가슴뿔이야. 뿔.
가슴뿔이라고 해 그거를?
얘 이렇게 이걸 잡고 이렇게 뒤로 가면 조금씩
어, 손
얘 오줌 쌌어 근데 잠깐만.
얘가 같이 뒤로 가요.
냄새 심한데 오줌. 얘 오줌 냄새 엄청 심해.
그래도 그래서 일단 얘를 옮겨, 일단 얘를 옮겨.
어. 그래서
옮겨, 일단 얘를
아파. 나 손 좀 씻고 올게.
어 그래서 얘를 어, 어제 골 음, 밤에 골프장에서 잡아온 친구예요.
그다음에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잡고 이렇게 살짝 살짝씩 뒤로 가면 얘가 뒤로 가요. 이거 민다.
그래서 어, 야생에 있던 친구를 음, 잡아왔는데 엄청 건강해서 힘이 정말 정말 세고요.
어, 아우 힘 진짜 세네. 나이도 젊은 것 같아.
음, 이거 아마 올해 올해 태어난 음, 친구 같아요.
당연하지. 사슴벌레도 사슴벌레도.
이, 음, 이 껍, 겉에 어, 외관도 되게 깨끗하고 힘도 엄청 세고요.
응.
밥도 엄청 많이 먹어요.
맞아. 얘 싸우지도 않은 것 같아.
짜잔.
등도 되게 그 상처도 없고 되게 깔.
그리고 그리고 어, 또 한 마리가 있는데요.
친구는 여기 있고. 이 친구는
얘는
잠시만.
애사슴벌레인 것 같아요. 작은 거 보니까.
얘는 사슴벌레예요. 아유, 흙, 바닥에 툭 떨어지잖아. 응.
이 친구도 힘이 되게 세가지고.
집이라서.
어, 얘는 얘도 똑같이 그 어, 조명에 와서 어, 얘를 잡아왔거든요.
얘 지금 집게를 벌리고 있어. 많이 먹었네?
근데 집게 집게가 좀 특이하죠, 모양이. 음, 아니, 아니 스크, 뒤로 뒤집어 볼래?
이건 무슨 사슴벌레일까? 애사슴벌레 아닐까?
홍다리는 아니지.
아 홍다리 아니야 얘.
이거
완전 까매 배는.
아 근데 나
그래.
홍다리는 훨씬 더 작아.
물릴까봐 무섭다. 아니면 너무 조금해서 다리도
아빠.
그럼 얘 이걸 물게 하면 돼.
부러질까봐.
이렇게. 그럼 얘가 못 물어. 이런 걸 물게 하면 얘가 그냥 이렇게 뜯었어?
우와 뜯긴다 저거. 응.
살짝 좀 세네.
아니 얘 다리 힘이 홍다리는 아니야.
아 홍다리는 아니고 얘, 얘를 이렇게 물게 하면 이상한 걸
음. 그래서 얘는 크지는 않아요. 되게 작아요. 그래서
다 큰 거지 근데 이게.
얘가 애기라고 착각하시는 분들 있어요.
음. 근데 자,
근데
애기는
개체가
애기는
애벌레.
작거나 큰 애들이 있고요. 이런
종류가 다른 거고 애기는 애벌레 어릴 때는.
음,
근데 이거 애기라고 생각하는 건 애들 아니야 유치원생.
그치 그런 애들은요. 잘 모르는 애들.
음.
그치 근데 오해가
아무튼 이런 이런 친구들은 어,
근데 얘는 아직 경계심이 좀 심해.
이렇게
다나 다나 너무 움직이면은 찍을 수가 없어.
뿔 항상 벌리고 있어. 아이쿠.
이렇게 좀 일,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게
이게 앞에 보여줄까?
음. 그래서 이렇게 참나무 껍데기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집을 꾸며줬고요. 급하게 꾸며주느라고 어, 살, 저기 나무나 이런 거는 없어요.
흙이 너무 많이 지.
많이.
근데 어찌됐건 어, 전에 가지고 있었던 이런 흙하고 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 줬고요.
얘가 미역을 제대로 하네.
이 친구들은 전에도 제가 골프장에서 잡아온 친구를 거의 1년 넘게 우리가 키웠거든요.
뿔 이렇게 벌리고 세 번.
그래서 이, 어, 엄청
어, 근데 걔는
첫 사슴벌레였는데
오래오래
살다가 죽었어.
얘는 톱 사슴벌레였죠.
어, 잘, 음, 잘 키워서 이 친구들도 잘 키워볼게요. 안녕.
어,
근데 아빠 얘네도
안녕.
하얀
톱밥 갈아줘야 되지.
안녕.
바로 좋아요.
주기적으로.
안녕. 안녕.
안녕.
오이.